이번 영상은 기내 반입이 가능한 10000mAh 보조배터리 세 가지 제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삼성전자 보조배터리입니다. 무게는 222g으로 살짝 묵직한 편이고 길이가 조금 긴 편입니다. 잔량 확인은 LED 불빛으로만 가능하지만 최대 3대 기기 동시 충전이 가능하고 한 대만 충전할 경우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가격대는 3만원대로 가장 비싸지만 구입 후 1년 이내에 문제가 발생하면 삼성 고객센터를 통해 교환이 가능한 점은 확실한 메리트입니다. 다음은 팬톤 보조배터리입니다. 업로더가 직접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무게는 185g이며 케이블이 내장돼 있어 별도로 챙길 필요가 없고 디스플레이가 깔끔해서 잔량 확인이 쉽습니다. 디자인과 색감은 세 제품 중 가장 깔끔하고 예쁩니다. 최대 4대 기기 동시 충전이 가능해 활용도도 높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맥세이프 기능이 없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은 TRYSEEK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세 제품 중 크기는 가장 작지만 무게는 207g으로 적당한 수준입니다. 강력한 자석으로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하고 각도 조절도 편리합니다. 특히 사진 촬영 시 보조 배터리가 걸리적거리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팬톤 제품처럼 디스플레이가 있어 잔량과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해보면 가격은 있지만 AS가 확실한 삼성전자, 기능은 준수하고 디자인이 예쁜 팬톤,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작고 깔끔한 TRYSEEK. 오늘 소개한 제품들의 상세 스펙과 최저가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